떠나! 안녕하세요, 떤떤이에요. 오늘은 칠월 오 주차 패치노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 상위 신수상 네 종류가 추가되었습니다. 일명 백금상. 각 신수상 능력치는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요. 설명에 보시면 백금상의 다음 신수상 제작에는 백금상 두 개가 필요하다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백금상 다음 상위 신수상도 나중에 나온다는 말이겠죠? 귀찮아서 신수쟁탈전 잘 안 갔는데 오늘부터 꾸준히 가야겠네요. 백금상의 제작 재료는 각 신수금상과 신수의 혼이라는 재료가 필요한데요. 신수의 혼은 오백 레벨 이상의 일본 사냥터 일반 몹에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신수쟁탈전 결과에 따른 국가별 버프에 따라 드랍률이 다르다고 하네요. 이기면 드랍률이 더 높겠죠? 백금상이 출시됨에 따라 금상의 확정 제작 횟수가 사 회에서 이 회로 변경되었습니다. 저도 아직 은상이거든요? 금상부터 빨리 만들어야겠네요. 다음은 소각 시스템. 기존에 있던 분해 시스템으로는 분해할 수 없던 가방만 차지하던 제작 재료 같은 아이템들을 소각해버릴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겼습니다. 국내성, 부여성, 주막 앞에 소각로와 가방의 소각 메뉴에서 소각을 진행하실 수 있으며 필요없는 재료들을 등록하여 소각 포인트를 최소 이천 점 이상 채워서 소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이천 포인트당 털보의 눈물 한 개, 만 포인트를 채우면 털보의 깊은 눈물 한 개를 보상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모닥불 보너스 확률 보이시죠? 이건 그냥 소각 포인트를 올려주는 확률입니다. 태고만 가지고 있으면 모닥불 보너스로 포인트의 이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으며 태고가 없어도 아까 말씀드린 소각로에 직접 가서 소각하시면 보너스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땔감 포인트도 마찬가지로 소각 포인트를 올려주는 확률이며 땔감 한 개당 포인트의 십 퍼센트를 보너스로 주는데요. 땔감은 신규 동굴의 환영의 숲에서 획득할 수 있으며 땔감 등록을 클릭하셔서 직접 등록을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이렇게 땔감 세 개를 등록하면 총 삼십 퍼센트의 보너스 확률이 적용된 거 보이시죠?
여기서 중요한 점! 땔감은 한 개당 일 분의 사용 제한 시간이 있는데 이게 개당 일 분으로 적용돼서 여러 개의 땔감을 한 번에 등록해도 일 분이 지날 때마다 십 퍼센트씩 보너스 확률이 깎이더라고요. 그래서 땔감 몇 개를 넣든 간에 꼭 일 분 안에 소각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. 일 분 지나니까 십 퍼센트 깎이는 거 보셨죠? 이 점 꼭 유의해 주세요. 어쨌든 이젠 가방만 차지하던 쓸모없는 재료들을 소각을 통해 처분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신규 환수가 추가되었으며 신규 환수가 추가됨에 따른 환수 도감과 효과 도감이 추가되었습니다. 다음은 던전 입장권 사용 개선, 레이드, 심연의 탑, 요율동굴의 입장권을 이제 일괄로 한 번에 사용하여 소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한 번에 최대 여덟 개의 입장권을 소모할 수 있으며 소모한 입장권 개수만큼의 클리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이제 귀찮은 숙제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겠네요. 상점에 금전 활력 상자가 추가되었습니다. 일 일 백 개 구매 제한으로 상자 개봉 시 활력 율란 스무 개, 활력수 열 개, 활력가 네 개 중 한 종류를 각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요즘 들어서 율란이 좀 많이 소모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로 인한 율란 수급 상자 출시로 유저들의 금전도 좀 소모시키려는 의도가 보이는 것 같긴 하네요. 뭐 이건 그냥 제 생각. 자, 여기까지 칠월 오 주차 패치노트의 중요한 부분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Makes you wonder.